이번엔 왜 몰라? 넌 원래 뭐든지 다 알잖아. 내가 말 안 해도 배고픈지 안 고픈지 다 알잖아. 내가 아무거나 먹으러 가자고 말해도 너 내 속이 쓰린지 매운 게 먹고 싶은지 그런 거 다 알잖아. 내가 담배 정말 끊었다고 맹세를 해도 네 앞에서만 안 피운다는 거, 몰래 몰래 피운다는 거, 너 진작부터 다 알았잖아. 내가 택시비가 있다고 거짓말하면 돈 없는 거 다 알고서 내 지갑에 몰래 돈 넣어주는 너 그런 사람이었잖아. 그런데 왜 이번엔 아무것도 몰라? 내가 너한테 전화도 안 하고 네가 메시지 남겨도 답장도 안 하고 이렇게 내가 네 옆자리가 아니라 맞은편에 앉아있는데 넌 왜 아무것도 몰라?
그여자 이야기. 왜 모르냐고? 모르고 싶어졌으니까. 내가 알아차리면 너는 다음 행동을 할 거니까. 네가 담배 못 끊는 거야. 그래, 나 진작부터 알았지. 그런데 그때 넌 어땠니? 내가 안다는 걸 네가 알았을 때 너 어떻게 했니? 넌 그때부터 내 앞에서 대놓고 담배를 피웠어. 내가 잔소리를 할라치면 넌 착하게 웃으면서 그랬잖아. 좀 봐줘라. 네가 그렇게 한마디 하면 내가 꼼짝도 못한다는 걸 넌 다 아니까. 너는 그렇잖아. 내가 아는 척하면 너는 다음 행동을 해버리잖아. 난 이번에는 끝까지 모를 거야. 네가 나한테 헤어지자는 말 절대로 못하게. 너한테 다른 사람이 생겼는지 아닌지, 네가 나를 안 사랑하게 됐는지 아닌지, 나는 끝까지 아무것도 모를 거야.